출발하기 전 모닝 롯데리아.
게리뷰티. <laughs> 그냥 감자임.
동생이 화장을 하든지 말든지 내 갈 길을 가겠다.
아, 이제 순천이야?
여수에 도착을 했습니다. 간만에 뚜벅이 여행.
올라가는 걸까?
방향치 길치 콜라보.
그런가? 조금 가시는 길 따라가 보자.
어? 호텔에 짐 맡기고 튀튀.
너 이름 뭐더라? 유튜브?
패스리오.
응? 패스. 내가 우리 집으로 가볼게. 유튜버신가 봐요?
아, 솔직히 전라도 음식이 최고임. 물회 폼 미쳤다. 물회에 소면 또 먹고 싶다.
음,
음,
되게 고소하다.
맛있어. 엄청 신선함. 다 먹었어요. 면 빼고. 면은 너무 많아. 면. 도망가. 안녕.
어이구, 어이구.
안 도망가네?
약간 로고 같다.
약간 그 웅진 같지 않냐? 웅진?
어.
너가 말한 동백꽃 저거니? <laughs> 숨차신가 봐.
예.
떨어진 동백꽃이라도 찍어보자.
오동도 올 때는 <laughs> 추리닝이에요. <laughs> 오동도 올 때는 무조건 운동하고요.
뜻밖의 장관. 동생이랑 사진도 마구마구 찍어요.
동백 너 좀 예쁘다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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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 아저씨가 지나가.
케이블카를 타러 올라갑니다. 올라오니 벚꽃이 더 많아요. 약간 남산 느낌도 나고.
찍어서 고모들한테 보내줄까?
그럴까? 엄청 좋아할 듯. 주책이다 이럴 것 같아.
여수 왔으면 여수 밤바다 들어줘야지. 갑자기 햇살 들어오니까 예쁘네.
혜주야, 빵 먹자. <laughs> 딱 하나 남았다, 야. Go. 나 케이크 먹고 싶어. 요거 먹고 싶어. 클라우드 치즈.
View 죽이네. 벌레 이슈로 자리 옮김. 케이블카 밤낮 왕복 추천드려요. 음, 또 먹고 싶다. 야무지게 무쌈.
음, 맛있다. 응. 내 사랑 관자.
따봉 드려요. 한국인의 간식 볶음밥.
귀여워. 튀겼어? 또 먹는다, 이거 또? 배불러서 또 먹는다.
돌문어빵도 먹어주고
맛있는데? 빵이 맛있죠? 그치? 아, 배불러.
낮에 맡긴 캐리어를 찾아요.
보자, 보자. 오. 생각보다 큰데?
오, 좋은데?
일 일차 끝! 오션뷰와 시작하는 이 일차.
장문과 섬 하나는 여수 밤바다예요.
투머치 토커 기사님을 만남.
<laughs>
전라도 음식은 역시 반찬이 잘 나와요. 짜잔!
밥이 진리다. 난 진밥 좋아해.
어, 진짜?
응.
나도. 스탑하세요.
스탑.
맛있다.
그러니까. 아침을 좋은 것 같아. 잡아라. 초점 잡아라.
누룽누룽지.
음, 좋아. 너무 좋은데?
마이다스의 손 기차를 위한 오랜 기다림.
아,
시원해? 갈 것 같아?
너무 좋아. 정말 어딘, 어딜 가나 오션뷰야. 진짜 어딜 가나 오션뷰.
V. 드디어 우리 차례. 한 시간 반 기다린 거에 비해서는 우리 제법 친해요.
어머, 돌고래, 돌고래.
쑥 초코파이와 쑥 아이스크림 구매.
딸기 모찌의 도시. <laughs> 어디 가나 딸기.
어딜 가나 딸기.
시식을 할 수 있어서 좋아요.
엄청 빠르게 먹네.
옷에 진심인 사람. 구매 완. 스크런치 예뻤는데. 명명즉사.
너무 집에 가고 싶어. 비가 너무 좋은데 집에 가고 싶어. 재미도 있었어.
난 집에 가고 싶지 않아. 집에 가면 내일 출근해야 돼.
그것은 부정할 수 없는 거예요.
아,
토마토 맛있겠다. 이게 젓갈이다, 젓갈.
웅냥냥.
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.
더 맛있어. 젓갈이 들어가 있는.
크림 꾸덕한 소리 들리시나요?
낙지젓갈 파스타는 처음 먹어봤네. 마지막 만찬 아주 나이스네.
성공적이야.
너무 한숨만 먹긴 했어.
사촌동생과 함께한 여수여행 끝!